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한화인더스트리얼솔루션즈 주주님들, 저는 모든 유튜버 중에서 유일하게 여기 부분에서 밀리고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이러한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시를 들어가 드리면서 예, 정확하게 대응을 올바르게 도와드린 크라운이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저게 훨씬 더 내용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많이 보고 계시는데 제 영상은 보고 있지 못하고 계십니다. 언제쯤 저도 이렇게 영상을 네, 많은 분들이 보실 수 있을까요? 네, 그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너무 많이 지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요라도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별로 없으면은 저는 앞으로 분석을 못할 것 같아요. 한화인더스트리얼. 그래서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무래도 하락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해명을 해놨는데도 홈페이지에 제가 그래서 어제 보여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여전히 입장이 똑같은 거예요. 이게 만약에 월요일날 하락이 또 나와도요, 월요일날 하락이 또 나오더라도 다름이 아니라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계자가 그랬거든요. 제가 이거 한화 정밀기계 관계자가 그랬으면은 얘기도 안 꺼냈어요. 왜냐하면 당연히 자기네들 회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계자가 뭐가 아쉬워서 도대체, 만약에 품질 인증에 문제가 있었으면은 아, 이거는 좀 말씀드릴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면서 답변을 피할 수 있거든요. 충분히. 답변을 충분히 피할 수 있는데, 근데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계자가 뭐하러 이렇게 현재 품질 인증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으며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은 여전히 똑같다라는 거예요. 품질 인증에 문제가 있었으면 에스케이 하이닉스 관계자는 절대 이렇게 얘기 안 했을 걸로 저는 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하나의 해프닝이라는 거죠. 하나의 해프닝. 그래서 일단 저런 소식에도 좀 아무래도 내려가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락의 폭을 여러분들이 더 열어놔야 됩니다. 만약에 이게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여기를 종가로 뚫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자, 산, 왜 그러냐면 산일전기, 산일전기 보시면은요, 요거거든요. 장대음봉 요거잖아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거 고가를 종가로 뚫어야 되는데 뭐 도중에도 못 뚫어봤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제가 시가가 뜨면서 심지어 어느 정도 윗꼬리 달고 밀릴 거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파시라고 심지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한 번 더 빠졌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추가 하락이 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그 뒤로 제가 봤을 때는 이런 흐름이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하다못해 얘네가 최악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탈출 기회 분명히 줍니다. 이엔셀처럼. 이엔셀 보시면은요, 얘가 이제 최악 사례였죠. 그래서 이런 그 기술적 반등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한화 인더스트리얼 솔루션즈가 딱 여기까지 나온 상황이라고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요렇게. 그래서 추가 하락이 한 번 더 이렇게 나오는 그림으로 보고 있지만 이렇게 충분히 탈출 기회, 최소가 탈출 기회 주어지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최대는 바닥 이제 확실시 되고 그냥 약간 뭐 눌림이었을 뿐이고 뭐 요렇게 가는 방식이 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아이엠비디엑스라던가 어, 어디 구간이냐면은 뭐 요런 구간이 되겠죠. 이런 구간. 그래서 조정을 여기까지 줬어요. 조정을 이렇게 얘도 꽤 많이 줬어요. 요렇게 해서 줬는데 근데 그 뒤로 요렇게 돌파가 나왔죠. 그 뒤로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실시간 대응해서 매도를 도와드렸었는데 이 당시에 이제 매도가 못 나가신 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 연이은 하락 때문에 불안하신 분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수익을 최대한으로 좀 챙겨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번호 하나 남겨놨습니다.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버 버튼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에 돈 한 푼 받지 않고 대응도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고 단타 종목도 맨날 맨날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다만 매수세가 한 번에 확 몰리면 안 되기 때문에 세력한테 들킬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인원 제한이 있습니다. 근데 다만 워낙 많은 분들이 못 보고 계시는 거 제가 아까 앞에서 말씀을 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여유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은 있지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텔레그램 계신 분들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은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으로 만족감을 시켜드리고자 대응뿐만 아니라 이렇게 저랑 같이 주식 졸업을 하는 십억 만들기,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본 사람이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좀 그릇이 넓어, 주식은 그릇이 넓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고기도 먹어본 놈이 고기 맛을 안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복리의 무서움을 아는 거죠. 물론 제가 맨날 맨날 수익을 드린다라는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근데 다만 잃는 날도 있지만 따는 날이 압도적으로 많다라는 거. 그에 따라 이제 복리가 쌓이게 되면은 이렇게 초기 금액이 적어도 기간을 오랫동안 이렇게 계속해서 쌓아 나가면은 이렇게 큰 금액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봤던 사람은 복리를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타를 맨날 맨날 이렇게 드리고 있는 이유가 그런 거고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크라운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어떻게 하고 오늘 단타 뭘로 칠지 이러한 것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텔레그램 회사원이라서 실시간 대응 참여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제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이 기업 분석 리포트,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여기에 이제 매매 전략, 장기적인 목표가, 단기적인 목표가, 세력 패턴에 의한, 그리고 중요한 지수는 어딘지. 그래서 맛보기로 이제 좀 목차만 보시게 되면은, 어, 요런 방식으로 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 본더 장비 관련된 거겠죠. 본더 장비 관련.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화 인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그래야 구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한화 인더라고 요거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거의 구독자분들만 보시기 때문에 구독자분들 위한 전용 자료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구독, 좋아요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러고 하나 인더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 근데 다만, 다만 받으신 분들은 유출이나 배포 절대 금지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한화인더스트리얼 같은 경우는 큰 그림으로 여기 종가로만 이탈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삼만 사천오백 원 여기 종가로만 이탈 안 하면 되기 때문에 요 정도까지 조정을 줘도 괜찮습니다. 큰 그림으로 봤을 때 여기만 종가로 무너지지 않으면 돼요. 그래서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제 리포트 같은 경우는 이러한 것들을 활용해서 앞으로 향후 이천이십오 년, 뭐 이천이십육 년, 이천이십칠 년 향후 예상 매출액이라던가 뭐 그러한 것들, 향후 점유율, 여기에 이제 변동성이 발생될 만한 그런 뭐 요인이 있는지 그러한 것들 적어놨어요, 리포트에. 그래서 근본은 굉장히 튼튼한 회사이기 때문에 네, 이렇게. 그리고 뭐 씨씨티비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에이아이, 에이아이로 이제 엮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신제품을 계속해서 선보일 예정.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뭐 속임수는 있을 수 있어도 뭐 소위 말해서 뭐 나락을 간다 이런 경우는 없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지만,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익을 이제 좀 최대한 챙기면서 가고 싶으시다거나 아니면 이런 하락들이 이제 불안하시다라고 하면은 저 어느 정도 여기서 수익을 챙겨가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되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뒤에는 이제 깜짝 선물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 자, 근데 하루하루 빠르게 매수 매도하기 힘드신 분들 위해서 제가 하나 묻어두면은 일곱 배, 열 배 이런 식으로 먹을 수 있는 그런 대세 종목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주식시장이 테마 열풍인 것도 있지만 세력의 의도만 잘 파악하면은 마지막 불꽃으로 해서 일곱 배 이상 갈 수 있는지 어느 정도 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최근 거만 어떤 거 드렸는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칠월 이십삼일 날 셀리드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이 당시 제가 설정한 화살표 안 떴었는데 대시세 검색기에 떴었고, 첫 상한가 갔을 때 코로나 재료 띄우는 거 보니까 마지막 불꽃이라고 판단을 했었고, 이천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여덟 배가량 먹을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드렸었고, 셀리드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때 첫 상한가 갔을 때 이후에 드렸고, 시초가부터 바로 매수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탈하지 않고 이렇게 이천사백 원 대비해서 여덟 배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팔월 십이일에는 제가 제닉이라는 종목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골파기 이후 화살표 연속으로 뜨길래 얘도 셀리드처럼 마지막 불꽃으로 판단해서 삼천육십 원만 이탈 안 하면은 어느 정도 만 오천 원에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 다섯 배 이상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판단해서 이 당시에 드렸고, 그래서 마찬가지로 삼천사백 원대 매수부터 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약 다섯 배가량 수익, 매수부터 매도까지 안전하게 조치를 잘 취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루하루 매수 매도 빠르게 치고 빠지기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번에 대시세 종목은 어떠한 종목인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버 버튼 받고 싶은, 그리고 유명해지고 싶은 목적으로 무료로 하고 있는 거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공일공 오구이오 삼오칠일 여기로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시세 종목이 어떤 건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대시세 관련된 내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